일 장 네마틱과 스핀 네마틱의 개념. 네마틱은 액정의 한 상태로 기체, 액체, 고체와는 구별되는 독특한 물질의 상태입니다. 네마틱 상태는 액체와 고체의 특성을 동시에 가지고 있으며 액정의 가장 일반적인 형태로 간주됩니다. 다음은 네마틱에 대한 주요 특징입니다. 네마틱 상태에서는 분자들이 장거리에서는 무질서한 액체와 같지만 국소적으로는 일정한 방향성을 가진 배열을 보입니다. 이는 고체에서 볼 수 있는 규칙적인 배열과는 다르며 네마틱 분자들은 일정한 방향을 가리키는 경향이 있습니다. 네마틱 액정은 광학적으로 이방성을 띠며 이는 빛의 편광 상태나 방향에 따라 빛의 전파 속도가 다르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특성 때문에 네마틱 액정은 디스플레이 기술에서 널리 사용됩니다. 네마틱 액정은 특정 온도 범위에서만 그 특성을 유지합니다. 온도가 너무 낮아지면 고체로 변하고 온도가 높아지면 무질서한 일반 액체 상태로 전환됩니다. 네마틱 액정은 주로 엘시디 스크린, 디지털 시계, 계산기 및 다양한 전자장치의 화면에 사용됩니다. 이들은 전기장의 변화에 따라 빛의 투과를 조절하여 이미지를 표시하는 데 이용됩니다. 네마틱 상태는 액정 기술의 핵심이며 이를 이해하고 조작하는 것은 현대 디스플레이 기술의 중요한 부분입니다. 한편 스핀 네마틱 상태는 일반적인 네마틱 상태와 같이 물질의 상태를 나타내는 용어로서 유사한 개념을 공유하지만 그들이 참조하는 물리적 성질과 현상에서 차이가 있습니다. 스핀 네마틱 상태는 양자역학적 스핀계에서 발견되는 물질의 상태를 가리킵니다. 여기서 스핀은 원자 내 전자의 각운동량을 의미하며 스핀 네마틱 상태에서는 이 스핀들이 특정한 다극자 형태로 배열됩니다. 이 상태는 전통적인 자기 쌍극자 자석의 N극과 S극 대신 사극자 네 개의 극을 가진 구조를 형성합니다. 전통적인 자기 상태에서는 쌍극자가 우세합니다. 예를 들어 일반 자석은 N극과 S극을 가진 자기 쌍극자 구조를 가집니다. 반면에 스핀 네마틱 상태에서는 사극자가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사극자는 네 개의 극을 가진 자기 구조로 더 복잡한 자기적 상호작용을 나타냅니다. 이러한 사극자 구조는 기존의 실험적 방법으로는 관찰하기 어려웠기 때문에 이를 식별하고 이해하는 것은 양자 물질의 새로운 특성과 상호작용을 탐색하는 데 매우 중요합니다. 또한 스핀 네마틱 상태와 같은 복잡한 스핀 구조의 이해는 고온 초전도성과 같은 현상을 이해하고 새로운 기술적 응용을 개발하는 데 중요한 기반이 될 수 있습니다. 스핀 네마틱 상태의 발견과 연구는 양자 물리학, 특히 고온 초전도체와 관련된 연구에 중대한 영향을 끼칠 수 있는 중요한 발전입니다. 이 장 스핀 네마틱 상태의 관측 원리와 결과. 스핀 네마틱 상태는 양자역학의 신비한 영역에서 발견된 새로운 물리적 현상입니다.
이 상태는 원자 내 전자의 스핀이 특정한 방향성을 가지며 배열되는 것을 특징으로 합니다. 이는 고전적인 액정과는 다른 양자역학적 성질을 가진 물질의 상태로서 고온 초전도체 연구에 새로운 길을 제시합니다. 스핀 네마틱 상태의 발견은 물리학, 특히 강한 상호작용을 하는 전자계에서의 새로운 물질 상태를 이해하는 데 중요한 발전을 의미합니다. 스핀 네마틱 상태의 관측 원리는 양자 물리학의 깊은 이해를 요구합니다. 우리가 일상에서 보는 자석과 달리 스핀 네마틱 상태에서는 자기 쌍극자가 아닌 사극자가 중요합니다. 이는 네 개의 극을 가진 복잡한 스핀 구조를 의미하며 이를 관찰하기 위해서는 고도의 실험 장비와 정교한 분석 방법이 필요합니다. 공명 비탄성 X선 산란 알아이엑스에스 기술은 이러한 복잡한 스핀 구조를 탐지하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이 기술을 통해 연구자들은 스핀 네마틱 상태를 더 깊이 이해하고 이를 통해 고온 초전도 현상의 비밀을 밝혀낼 수 있습니다. 이러한 발견은 물질과학과 양자기술의 미래에 중대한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최근 기초과학연구원 IBS의 김범준 부연구단장팀이 네이처지에 발표한 논문은 사각격자 이리듐 산화물에서 스핀 네마틱 상태를 관측한 것에 대한 최초 연구입니다. 스핀 네마틱은 고전적 액정의 자기적 유사체로 액체와 고체의 특성을 동시에 보이는 네 번째 물질 상태입니다. 연구팀은 냉각 시 이백육십삼 케이에서 스핀 네마틱 상태로의 전환을 라만 분광법을 통해 확인했으며 이 상태에서 스핀 사극자 감수성이 발현되고 회전 대칭성이 자발적으로 깨지는 것을 관찰했습니다. 이러한 사극자 질서는 이백삼십 케이의 반강자성 에이에프 상태 아래에서도 지속되며 공명 X선 회절을 통해 그 공간 구조를 결정할 수 있었습니다. 삼 장 스핀 네마틱 상태 발견의 의의. 이러한 스핀 네마틱 상태의 발견은 고온 초전도체에 대한 우리의 이해를 근본적으로 변화시킬 수 있는 중대한 발전입니다. 이 상태는 전통적인 자기 쌍극자가 아닌 더 복잡한 사극자 구조를 보이며 이는 고온 초전도 현상의 메커니즘을 이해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스핀 네마틱 상태의 발견은 또한 양자 물리학의 새로운 지평을 열었습니다. 이러한 상태에서의 스핀 사극자 배열은 전통적인 자기 쌍극자와는 다른 복잡한 상호작용을 나타내며 이는 양자 얽힘과 초전도 현상에 대한 새로운 이해를 제공합니다. 고온 초전도체의 상용화 가능성은 이론적으로 매우 크며 이는 에너지 전송 효율성의 혁신적인 향상을 약속합니다. 또한 스핀 네마틱 기술의 응용은 양자 컴퓨팅을 비롯한 다양한 첨단 기술 분야에 걸쳐 혁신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오늘은 최근 한국의 연구진이 네이처지에 발표한 이리듐 산화물에서의 스핀 네마틱 상의 관측 결과와 그 의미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최근 다시 고온 초전도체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는데 과학적인 접근이 중요한 시점이라 보이며 이상 ThothSaem의 사이언스 캐치였습니다.